Fill, Color Land. 유나니 작가는 일상 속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를 사회의 고정관념과 선입견을 벗어난 순수하고 감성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이를 자유로운 형태로 표현합니다. 작품 속 등장인물과 동물들에게 작가 자신을 투영하여 일상 속에서 느낀 다양한 감정들을 작가만의 개성 있는 그림체로 이미지화하는 작업을 합니다. 작가는 자신을 투영한 인물과 동물이라는 매개를 통해 현대인의 바쁜 삶 속에 무심코 놓친 채 지나가는 일상의 작은 행복들을 작가의 시선에서 바라보고 재구성하여 관람객으로 하여금 잃어버렸던 동심과 일상의 소중함을 전하고자 합니다. 김유나 작가가 전하는 행복한 위로와 함께 일상 속 소중한 순간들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? 하혜영 작가는 작가의 유년 시절과 함께 탄생한 캐릭터 무니의 이야기를 작품 속에 담고 있습니다. 작품에 등장하는 무니가 행복을 찾아가는 여정 속 진정한 자기 자신을 알아간다는 전개를 통해 작가는 일상 속에 스며들어 있는 작지만 소박한 행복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합니다. 바다 시리즈는 바닷속 물고기, 조개, 해삼, 해초, 암석 등 다양한 모습의 생명체들이 각자의 영역 안에서 서로의 생활 방식을 존중하고 즐거운 삶을 추구하는 평화로운 세상을 표현하였습니다. 카페 시리즈는 일상 속 친숙한 공간 중 하나인 카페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담고 있습니다. 현대인들에게 카페는 단순히 차 한 잔을 즐기기 위한 장소가 아닌 한 개인이 영위하고자 하는 삶의 공간 중 한 곳으로 의미가 확장함으로써 카페에 대한 인식이 변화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의식의 변화에 착안하여 만들어진 무니다방이라는 가상의 공간 안에서 무니들이 소소한 행복을 느끼며 평화로운 일상을 즐기는 모습을 표현하였습니다. 무니와 함께 무니랜드로 떠나볼까요?